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민망하다. 어, 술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홍선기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왔어요. <laughs> 어딜 돌아온? 저는 원래 패션 쪽에서 이제 홍보랑 마케팅 관련해서 브랜드들이랑 일을 많이 했었고, 큰 뮤지엄에서 전시 디렉팅 같은 것도 했었고, 뷰티랑 패션 관련해서 뭐 엠씨도 보고 웹 예능도 하고 새로운 일을 계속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해외여행 프로그램 호스트도 했었어요. 그래서 마지막 여행이 배우 이청아 씨랑 알베르토랑 하루에 한 도시, 저희가 밀라노부터 시작해 다녔는데, 지금은 그 음식이 그리운데 프로슈토 중에서도 가장 최고급 부위 콜라텔로라고 허벅지살이라고 하던데 그거를 많이 주셨는데 진짜 맛있긴 했는데 매 끼마다 <laughs> 그거를 주셔갖고 정말 피디님들 염분 터지고 너무 힘들어했던 기억이 나요. 근데 그게 지금은 너무 먹고 싶어요. 해외 쪽 일은 많이 캔슬이 되었고, 그래서 간간히 뭐 그냥 방송이랑 브랜드 관련 일 하고 있었고요. 제가 이제 준비를 했던 제품이 있었어요. 뷰티 첫 제품이에요. 진짜 나오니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잘 될까? <laughs> 이거부터 해서 많이 좋아해 줄까? 많이 좋아해 주시리라고 믿어요. 이커머스, 방송, 연기, 오디션도 보고 까메오지만 영화 촬영도 했어요. 너무 못했어요. 그건 아무도 안 봤으면 좋겠을 만큼 <laughs> 못했어요. 되게 존경합니다. 연기하시는 분들과 그 스태프분들. 음, 사람들이 진짜 한 오 년 전부터 처음 시작할 때부터 엄청 하라고 했었는데 해야지 하고 말고 해야지 하고 말고, 사실 그거 하시는 분들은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콘텐츠도 다양해야 되고 왜냐면 경쟁을 해야 되니까 고민만 하다가 사실 못했어요. 근데 권유와 그 다음에 저의 의지와 합해서 타이밍이 온 것 같아요. 제가 보여줄 수 있는 최대한을 소통해 보려고 해요. 뭐 이건 음식이다, 이거는 뭐 패션이다, 이건 뭐 그런 게 아니고 저는 그냥 일단 포괄적으로 사람이 들어갈 것 같고요. 나한테 가진 것들, 제 주변 지인들하고 같이 뭔가를 만들어 나가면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거에 대한 기대감도 있어요. 그냥 제가 되게 잘 돼서 사람들과도 더 잘 지내고 제가 좀 좋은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런 사람이 되는 게 사실 꿈입니다. 유치할 수도 있는데 볼빨간 딸기 언니로 정했어요. 영문 이름은 허쉬베리? 샤이베리는 또 누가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허쉬베리로 할 건데 재밌게 소통하면서 편안하게 오래 가볼게요. 기대해 주시고, 아 이런 거 하면 어떨까 제가 또 아이디어에 반영할게요. 잘 부탁드립니다. 볼빨간 딸기 언니. 빨간 딸기 언니.
여기는 엘오미노라는 이탈리안 레스토랑인데 딸기 맛집의 한 곳이에요. 제가 여기 되게 많이 왔던 곳이고 친한 친구들하고 추억이 많은 곳이에요. renovation을 한대요. 일 층에는 테라스랑 카페랑 되게 크게 바뀌나 봐요. 그때도 올라오고요. 오월 달에 오픈한대요.